아침부터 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야 이 친구야. 힘세고 강한 아침. 그래. 그래서 오늘은 뭘 할까? 아, 이제 시험도 끝났고 고등학교 준비도 이제 시작할 때인데 난 공부 같은 거 안 해. 난 상남자가 되고 싶거든. 강한 척도 이제 그만하시지? 어, 잠깐 전화가 왔네. 여보세요?
아, 모기 진짜!
핑크림, 도대체 무슨 일이야? 뭔 모기가 있었다고? 지금 벌써 십이월인데?
아니 뭐야, 지금 겨울인데 갑자기 모기가 알아서 불고 갔다고?
믿겨져? 그러게. 지구온난화 때문에 모기가 지금쯤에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야, 소리 하지 말고 오늘 크리스마스 기념해서 신장 만들어 가야 하니까 빨리 나와 임마.
에라이 김, 저걸 친구라고.
야, 너 좀 심하게 굴긴 했다. 야, 아니 지금 겨울에 모기 나왔다는 소리를 너는 믿겠냐? 내 친구니까 믿겠지. 그러니까 네가 구독자에 백오십 명밖에. 그나저나 엔비에이와 슈리켄 언제 오는 거지?
어, 제이더블유 제이더블유 오늘 뉴스 봤어? 요즘에도 모기 날아다닌다는데. 겁낼 거 하나도 없다. 이 육중한 어깨를 보고도 모기가 공격을 할 것 같냐? 벌목대장은 모기 같은 거 신경 안 써.
아, 저기 날라다닌다. 와따, 뭐 모기가 저렇게 크냐. 그래도 이건 전기 팔찌 한 방이지. 아이, 어, 뭐, 뭐야 이 모기. 아이.